삼, 삼 경기 사 쿼터. 아.
바로 십오 점이야. 그러게 저기도 근처가 있어서.
어, 저기 우리 그 부장님은 요번 시즌 아예 안 나오는 거야?
부장님?
응.
어느 어느 부장님이야?
저 영주 데리고 온.
형도 전혀 모르는구나 내용을.
아, 왜?
우리 얼마 전에 단톡방 바꿨잖아요.
어.
그분 때문이에요.
아, 왜?
그분이 횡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관이 있으면 안 되잖아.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나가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연락이 안 돼서 그냥 우리가 옮기자.
아, 그분이 횡령했대?
그래도 혐의가 있다는데 내용 안 나오잖아요.
어. 영준의 회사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정확히는 몰라요.
어? 어.
링이 넣어준다 넣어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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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더라고. 안 그럴 것 같은데.
음. 아니, 뭐 안 그럴 게 어딨어. 하면 하는 거야.
그쵸?
우리 나랑 동갑짜리
응.
친구도 회계팀 가서 이제 쭉쭉 올라가지 승승장구 하다가 우리 김해 워터파크 오픈하면서 이제 걔가 회계 쪽으로 갔다가 아예 초반이잖아.
응. 롯데.
그래서 걔가 회계 담당하니까 이게 되게 적은 거야.
노다지? 아, 빈틈이 많은 거야?
엄청 많지, 초반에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또 거기에 토토에 빠진 거야. 그 인터넷 뭐야 그거 이름 뭐야?
전자 그 뭐지?
아니, 아니 사설 토토 있잖아.
비트 비트코인?
그 경기 하는 거 뭐야?
어, 어, 저, 어, 사, 응, 응, 응.
승부 그런 거.
아유,
그래가지고 이억 삼억 정도? 보통은 회사에서 쉬쉬하잖아. 근데 그룹 차원에서 뭔가 괘씸했나 봐. 그래서 깜빵 갔다 왔어. 그래서 이제 그 뒤로 저기 추심?
응.
하여튼 그 사람 이름으로 저걸 못 하잖아 이제. 카드도 못 만들고 버는 족족 저렇게 되니까.
그쵸.
그 친구도 그럴 사람 아니거든.
상황이 그렇게 만들죠.
그냥, 그냥 안타까울 뿐이지. 너네 은행권도 적어도만 하나은행 직원이 개판이라고.
아유, 뭐 우리 농협, 우리 농협에서도 작년엔 그 하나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거기가 쉬운 거야?
아, 그 새끼 때문에 정말 힘들어졌어 우리가 손님들. 노출납이라는 게 은행 지점에 돈 관리하는 거거든요.
어떤 거?
노출납.
노출라? 아,
그 지점에 이제 보통 손님들이 돈 찾아가서 하는 현금 같은 거를 걔가 다 관리하는 거예요.
음,
송금시키고. 근데 그 새끼가 보통 그런 애들이 옛날에는 이제 그냥 뭐 예를 들면은 뭐 백 장씩 묶어야 되는 걸 구십구 장씩 묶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이 새끼가 사채를 썼나 봐.
음, 음,
이억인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겁이 났는지 횡령해서 사채 갖고 경찰서 가서 자수했어.
음. 근데 보통 그, 그런 게 옛날부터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안 해?
그게 엄청 심해졌어. 그래서
음,
그 책임자들이 이제 마감할 때 뒤에서 돈 세는 거 다 보고.
음.
영균이 형 요새 안 나오네.
허리 아프다 했잖아.
음. 옛날에 제일 황당했던 게 여기 여직원이 폭파 갔다가
누가?
여직원 폭파 갔다가 거기서 체크카드를 쓴 거야.
아, 그치, 돈 많이 쓰지. 음.
<laughs> 스물아홉 살이었는데.
역시 Unknown이 제일 재밌어요. 그냥 보는 것도 와, 파란 팀 너무 잘하시는데.
아니 이게 밸런스가 너무 무너졌어. 레드팀이
세봉이랑 상민이야. 저번 주에 일 승 했잖아.
우리야?
세, 아니, 네, 세봉이야.
그 세연이가 없으면 안 돼.
스톱, 스톱이야. 성근아, 끝이야?
삼, 삼 분에 남았는데? 삼 분에 남았는데?